5분 메시지 부여옥산성결교회 한대수 목사님입니다.
예수님 당시 많은 사람들은 세리와 죄인들, 이방인들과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어울리면 부정 탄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자신이 더러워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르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들과 어울리면 자신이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깨끗해진다고 생각하셨습니다. 변화된다고 생각하셨죠. 영적 자신감으로 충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해지면 세상의 끝이 온다고 하셨습니다. 복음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예외 없이 모든 민족, 모든 사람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이 말씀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를 찾아온 최초의 선교사는 영국인 토마스입니다. 최초의 순교자이기도 합니다. 쇄국정책이 행해지던 흥선대원군 시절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통역관이자 선교사로 입국했습니다. 그 전에 먼저 부인과 함께 중국에 있었죠. 그러나 부인이 전혀 다른 중국의 문화에 적응을 못했고, 그런 와중에 잘 알고 지내던 미국인 선교사 부인이 갑자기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충격을 받게 됩니다. 임신 중이던 그녀는 유산을 하게 되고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죠. 남편 토마스는 아내를 잃은 상실감이 너무 커 선교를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 그에게 탁월한 언어적 재능이 있어서 통역사로 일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조선에 선교사가 필요하다는 말을 듣고 황해도에 오게 되죠. 그때가 1865년 9월 13일입니다. 한글을 배우면서 한문 성경을 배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중국으로 돌아갔다가 다음에 1866년 8월 미국 상선 제너럴 셔먼호의 통역관으로 동승하게 됩니다. 토마스는 기회가 되는 대로 조선인들에게 한문 성경을 전해주려고 합니다. 제너럴 셔먼호는 조선과 통상하기를 원했죠. 그때 평양 감사는 청국의 허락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답변합니다. 둘 사이에 갈등이 생기게 되고 결국 좌초된 셔먼호를 불태워버리게 됩니다. 그 배에서 사람들이 뛰쳐나올 때 마지막에 나온 사람이 토마스입니다. 그는 성경을 들고 무트로 나와서 자기를 죽이려는 군인 박춘권에게 무릎을 꿇고 성경을 건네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군인은 그것을 받지 않고 칼로 토마스를 처형하고 맙니다. 토마스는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지 2년 6개월 만에 한국 최초의 순교자가 되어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한 사람을 살리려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다가 가게 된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양 한 마리, 동전 한 닢을 잃었다가 찾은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이스라엘의 광야에서는 양과 염소를 기릅니다. 저녁이 되면 임시 울타리를 쳐서 양들을 쉬게 해주죠. 그런데 양 한 마리가 사라진 겁니다. 자기 재산이 사라진 거죠. 동전 한 닢. 그것은 노동자 일당입니다. 소중한 돈을 잃어버렸으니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 양 한 마리, 동전 한 닢을 찾았을 때 기쁨이 넘쳤을 것입니다. 하물며 한 사람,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그 기쁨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교회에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믿게 되고 세례교육을 받고 세례를 받는 것이 가장 큰 기쁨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참 귀합니다. 가치가 있죠. 그런데 사람 귀한 것을 모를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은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부활로 완전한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각박하고 삭막한 때, 돈밖에 모르는 안타까운 시대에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5분 메시지 부여옥산성결교회 한대수 목사님이었습니다.